안녕하세요, 수민캐스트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동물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에버랜드 주토피아는 사파리월드랑 로스트밸리가 끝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저는 동물원 캐스트로서 이 점이 너무너무 아쉬웠습니다. 엄청 귀여운 동물도 많거든요. 오늘은 진짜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에버랜드 주토피아의 애니멀톡을 한번 부셔보려고 하는데요. 애니멀톡은 우리 동물 친구들을 아주 아주 가까이서 보고 전문 사육사의 유익한 설명도 듣는 재밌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부시러 가볼까요? 에버어택! 여러분, 머리띠 샀어요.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저도 평소에 판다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같이 갑시다. <gasps> 저 친구 좀 봐요. 지금 자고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동물 일 등이라고 해요. 어, 너무 귀엽죠?
자, 우리 레서 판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판다랑 조금 많이 다르게 생겼어요. 그쵸?
<gasps> 여러분, 판다 보세요. 우리나라에 여기밖에 없대요. 근데 하루 종일 자기만 하는 것 같아요. 눈을 감은지 안 감은지 모르겠다, 그쵸? 여기 까매가지고. 러바오.
우리 래시가 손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오. <laughs>
손으로 자, 왼손으로 다시 먹어보자. 자, 왼손으로 먹을 때 진짜 하이파이브 할까? 시작! 그렇지. 아,
어, 여러분, 아까 보셨어요?
먹을 수가 있는데요.
사과를 엄청 많이 좋아하나 봐요. 진짜 저도 사과 좋아하는데 저도 사과 먹고 싶. 여기는 여기 귀여운 사막 여우를 포함해 에버랜드 귀여운 동물 친구들을 모두 모두 모아둔 프렌들리 랜치입니다. 우! 네, 갑시다. 오! 오! 안녕. 너무너무 잘생겼다, 얘.
귀를 보면은 털이 촘촘하게 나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사람들은 코 안에 코털이 있죠? 이 코털이 왜 있을까요? 네, 먼지를 거르기에 맞습니다. 사막여우도 똑같이 귀에 귀털이 나 있는 이유는 사막의 모래바람이나 이물질이 귀 안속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또 우리 귀뿐만이 아니라 비밀이 있어요. 어디 있을 것 같아요?
어? 발톱.
맞습니다. 발톱은 아니지만 발이에요. <laughs> 살아있는 귀뚜라미입니다. 네, 한번 바로 귀뚜라미를 간식으로 줄 거예요. 여기 간식으로 귀뚜라미를 주기 전에 귀에 다리.
와우.
네, 둘, 셋, 던져주세요. 던져볼게요. 세계에서 덩치가 삼 대로 큰 거북이 중에 한 종이 바로 앞에 보이는 알다브라 유치 거북이입니다. <laughs> 이때 여러분들 입 안쪽을 한번 주목해서 봐주세요. 거북이에게 이빨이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아, 잠시야, 밥 먹자. 아.
자, 있어서 가능하십니다.
여러분, 사막여우 봤죠? 너무 귀엽죠? 진짜 집에 데려가서 키우고 싶어요. 진짜 나만 없어요, 사막여우. 여기가 바로 몽키밸리입니다. 여기는 생각보다 많이 외진 곳에 있어서 손님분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진짜 진짜 많은데요. 여기 안쪽에 얼마나 똑똑하고 귀여운 친구들이 있는지 우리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네, 갑시다. <laughs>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여러분 꿀팁! 입 벌리면 와요. 아.
지금부터 우리 다람쥐 원숭이랑요, 오랑우탄 침팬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혹시 제주에 있는 이 원숭이들이 누군지 아시나요?
다람쥐 원숭이.
어, 맞아요. 어, 우리 예쁜 언니만 얘기해 주셨어요. 혼자 사는 단독 생활 유인원인 오랑우탄을 이렇게 만나러 왔습니다. 축복이나 제니의 귀를 보면요, 귀가 되게 작거든요. 그 이유가 얘네들이 단독 생활하기 때문에 소리를 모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귀가 작은 거예요.
오.
손을 잘 사용해요. 한번 우리 갑순이가 어떻게 먹는지 한번 따라가 볼까요? 가장 먹기 편한 장소로 가서요, 저렇게
어머. 어, 졸려, 졸려. <laughs> 와, 맘마 먹자. 어, 먹는다. 여러분, 몽키밸리 진짜 꿀잼. 안쪽에 실내 공간이라서 에어컨도 완전 빵빵하고 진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이제 다음에 어디 갈까요? 야! 이야, <laughs> 호랑이. 아, 타이거밸리구나. 우리 함께 타이거밸리로 떠나보도록 할까요? 고고싱! 진짜 사파리월드 호랑이들이랑 뭔가 조금 달라요. 주토피아 캐스트만 아는 그런 게 있어요.
이쪽에는 우리 황국호랑이 친구가 살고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냐? 와, 지나가고 있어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옳지, 고마워. 천천히 와서 냄새 맡다가 신기하죠?
어, 네. 호랑이는 한국 호랑이가 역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짱, 짱, 짱. 네, 오늘의 마지막 애니멀톡, 펭귄 아일랜드에서 펼쳐지는 펭귄 애니멀톡입니다. 펭귄 좀 보세요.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 같지 않나요? 갑시다, 갑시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일랜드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뒤뚱뒤뚱 걸어오는 친구들 보이시나요? 이 친구들 뭐 먹고 사냐면요, 양미리라는 생선을 먹고 삽니다. 이빨이 없어요. 입 안에 돌기가 있기 때문에 이 돌기로 빠지지 않게 먹거든요. 자, 어떤 친구 애기도 막 땅 위에서도 빠른데요. 자, 빠지지 않게 쏙쏙쏙쏙 다시 올 거예요. 집에서 다 똑같이 나누어 먹고 있습니다.
야, 맘 먹자. 이야.
예. 펭귄들 수영하는 거 보니까 우리가 저번에 갔던 캐리비안 베이가 생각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에버랜드 주토피아 애니멀톡 레서판다부터 펭귄까지 싹 다 둘러봤는데요. 우리 에버랜드 동물원에는 사파리월드, 로스트밸리 이외에도 이렇게 많은 동물들이 손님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물 친구들 꼭 만나러 와주실 거죠? 이만 인사드리며 우리 에버랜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에버어택!